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윈도우 텐의 사용자 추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윈도우 텐은 아직 좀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는 오에스죠. 새로운 유아이를 도입하다 보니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설정창과 제어판에 시스템에 관한 내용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앞으로 정리가 좀 돼야 하겠죠. 사용자 계정과 관련된 부분은 제어판에서 사용자 계정으로 들어가신 후에 다른 계정 관리, 여기서 피씨 설정에서 새 사용자 추가를 통해서 가실 수도 있고, 혹은 시작 버튼을 누르고 설정을 누른 후에 계정으로 가시면 동일한 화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만 되는 건 아니고요. 다시 프로그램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시작 버튼 우측에 있는 검색창으로 가셔서 netplwiz라고 치시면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요걸 실행하시면 여기서도 사용자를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용자를 추가할 땐 관리자냐 혹은 일반 사용자냐 정도만 나눠주고 있는데 윈도우 텐에서는 그보다 조금 다른 사용자 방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가족 구성원이라는 거죠. 왼쪽에 가족 및 다른 사용자로 가시면 여기에 지금 가족 및 다른 사용자라고 보이고 밑에 가족 구성원 추가가 있고 그 밑에 기타 사용자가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뭔가 하면 윈도우 텐이나 엑스박스 혹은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가족 그룹이라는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로컬 계정에서는 안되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서만 되는 건데, 통상의 목적은 자녀를 가족 그룹에 추가하고 그 구성원이 적절하게 웹사이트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연령별 앱이나 게임 등을 사용하도록 제한하고 사용자에 대한 보고서를 볼 수도 있죠. 잠깐 보겠습니다. 가족 구성원 추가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구성원 추가와 이끌이 추가가 있습니다. 구성원 추가는 관리를 당하는 사람을 말하고 이끌이 추가는 관리를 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구성원 추가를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서 대상의 전자메일 주소를 입력하면은 메일 통해서 동의를 받아서 가입이 가능하고요. 혹은 자녀의 메일 주소 만들기로 가서 신규 사용자를 만들어 가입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가입을 해볼게요. 테스트 계정을 만들어 보겠는데 이 계정은 제가 테스트 용도로만 쓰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셔도 제가 받을 수 없습니다. 확인을 안 하거든요. 자, 다음을 누르면은 계정이 만들어지고 동의하고 계정 만들면 뭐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연도를 자녀용이니까 뭐 한 이천, 한 십 년 해볼까요? 이천십 년 뭐 한 사월 사일 정도로 사월 십팔 일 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족 구성원에 추가되었다고 나오고요. 가족 관리로 가시면, 자, 가족 그룹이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당초의 그 관리자 계정, 그러니까 이끌이 계정이죠. 이끌이 계정으로 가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구성원이 두 개죠. 아까 앞에 지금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제가 테스트용으로 만든 거고요. 하나, 이거는 이제 아까 방금 보여드린 그 계정이고, 이끌이는 원 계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가족 구성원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족 구성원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기타 사용자로 가보겠습니다. 기타 사용자는 이 피씨의 다른 사용자 추가를 통해서 사용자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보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기존의 이메일 계정을 마이크로소프트 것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뭐 지메일이나 그런 것들은 안 됩니다. 그리고 로컬 사용자 계정을 추가하시려면은 이 밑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 이 밑에서는 둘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밑에 이 사람의 로그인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계정 만들기 창이 나오는데 전화번호 혹은 이제 새 전자메일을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만들 수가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은 앞에서 어, 가족 사용자를 만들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단순 사용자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피씨를 사용하는 이름을 만들 수 있고요. 뭐 테스트로 해보죠. 암호는 여기서 암호를 넣을 수도 있고 넣지 않으셔도 되는데, 암호를 만약에 이렇게 넣으면 비밀번호를 잊었을 경우를 대비한 보안 질문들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뭐 적어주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암호 없이 가볼게요. 그러면 방금 만들었던 테스터라는 로컬 계정이 생겼습니다. 이 테스터 로컬 계정은 일반 사용자 계정입니다. 그래서 제약이 좀 많습니다. 그럼 일반 사용자 계정을 어떻게 관리자 계정으로 바꾸느냐? 이 테스트 계정을 선택해서 눌러주시면 밑에 계정 유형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주면 표준 사용자냐 혹은 관리자냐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죠.
제거키를 통해서 사용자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방법도 있다 그랬죠. 이런 부분이 윈도우에서 혼란스러운 부분인데, 시작 버튼 오른쪽에 검색창에 netplwiz라고 치시면 프로그램이 하나 나옵니다. 이거 실행하시면 이렇게 떠요. 그래서 여기서도 사용자를 추가하실 수가 있고, 여기서가 오히려 약간 더 직관적일 수가 있는 게, 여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없이 로그인 이렇게 선택하시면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과 로컬 계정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좀 내용이 더 들어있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쓰시면 어떤 점이 좀 더 나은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른 동영상 만든 것이 있으니까 그것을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선 취소를 통해 나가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뭐 이제 이런 제거를 통해서 관리가 가능하고 암호를 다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내용인데요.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